오늘 발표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삼백사십육 명, 사흘 만에 다시 삼백 명대로 내려왔고 위중증 환자도 줄었습니다. 서울시는 경북 상주 BTJ 열방센터 방문자 중 진단검사를 받지 않은 다섯 명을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이재상 기자입니다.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삼백사십육 명, 사흘 만에 다시 삼백 명대로 내려왔습니다. 완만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직장과 가족 등 일상에서 산발적인 감염이 계속돼 재확산의 불씨는 여전합니다.
환자 감소폭, 무증상 감염사례, 해외 변이 바이러스의 잼재적 위험성 등을 고려하면 결코 안전한 사항은 아닙니다.
지역 발생이 삼백십사 명, 해외 유입은 서른두 명입니다. 서울이 백십삼 명, 경기 백두 명, 인천 여덟 명 등 수도권이 이백이십삼 명입니다. 경북 상주시 BTJ 열방센터 관련 확진자는 하루 동안 다섯 명이 늘어 팔백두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서울시는 BTJ 열방센터를 방문했지만 진단검사를 받지 않은 다섯 명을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검사 거부자 한 명과 연락이 두절된 네 명입니다. 안산 콜센터와 전남 순천시 가족모임과 관련해 지금까지 총 열여덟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김포에서는 제조업에 종사하는 직원을 중심으로 총 열한 명이 감염됐습니다. 경기 북부경찰청 경찰관 한 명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경기 북부청에서는 이달 초 경찰관 세 명이 확진된 이후 약 이 주 만에 또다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사망자는 전날보다 열두 명 늘어 누적 천삼백이십팔 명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열여덟 명이 줄어 이백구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OBS 뉴스 이재상입니다.
이처럼 신규 확진자 수가 조금씩 줄면서 이 차 유행 때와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주말 시민들의 이동량이 증가하면서 방역당국은 언제든 다시 확산될 수 있다며 경계를 늦춰선 안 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차윤경 기자입니다.
경기도 수원시와 화성시를 오가는 직행 좌석버스 기사가 코로나십구로 확진된 건 지난 팔 일입니다. 가족 등 밀접 접촉자 일곱 명과 버스를 이용했던 승객들은 다행히 추가 감염되진 않았습니다. 경기도가 버스 운전자 이만 육천여 명에 대해 실시한 검사에서 버스 종사자 일곱 명이 확진된 걸로 나왔습니다.
승객들이 대중교통을 기피하는 그런 우려하는 마음들이 있으셔서 불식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선제적으로 전체 운수종사자에 대한 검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개인 감염 외에도 주말 이동량이 다시 늘어난 것도 위험 요인으로 꼽힙니다. 지난 주말 수도권 이동량은 전주보다 십삼 점 삼 퍼센트, 비수도권 이동량은 이십 점 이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신규 확진 삼백 명에서 사백 명대는 이 차 유행 정점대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렇다 보니 오후 아홉 시 이후 영업 제한 등 방역 조치 완화엔 신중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의 가장 큰 기본 원칙은 접촉의 기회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아홉 시 이후는 식사 후 이 차 활동이 급증하는 시간대로.
빠르면 설 전에 도입될 백신 준비도 서두르고 있습니다. 접종 장소는 전국 시, 군, 구마다 최소 한 곳씩 마련될 예정인데 오늘까지 후보지를 받아 다음 주 최종 선정됩니다. OBS 뉴스 차윤경입니다.